태양이 수평선 아래로 지면서 넓은 도시 풍경의 황금빛 색조를 드리울 때 그들의 소란스러운 관계에 대한 기억이 민호의 마음에 넘쳐났습니다. 그와 수지는 이천십오 년부터 회오리바람 같은 로맨스에 얽혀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야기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그들에게 잔혹한 손을 내밀었고 이천십칠 년에 그들은 산산이 부서진 꿈과 씁쓸하고 달콤한 향수의 흔적을 남기고 헤어졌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과 추종자들 사이에서 조용한 목소리로 속삭이는 전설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촬영장에서의 첫 불꽃부터 파파라치 렌즈에 포착된 열정적인 포옹까지 민호와 수지는 손을 잡고 명성과 숭배의 위험한 바다를 항해했습니다. 그들의 유대는 열정의 불길 속에서 형성되었지만 힘든 직업의 가혹한 현실에 의해 완화되었습니다. 그들의 이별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그들의 로맨스의 여운에 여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잡지 표지에는 여전히 그들의 빛나는 미소가 담겨 있었고 가십 칼럼에는 그들의 우연한 만남에 대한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민호에게는 수지에 대한 언급 하나하나가 마음을 찌르는 단검 같았고 한 번도 아물지 않았던 오래된 상처를 다시 열어주었다. 그러나 고통 속에서도 다른 것에 깜박임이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도 호기심의 불씨였을 수도 있고 어쩌면 아주 희미한 희망의 빛일 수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눈 지 몇 년이 지났지만 함께한 시간의 추억은 민호의 영혼 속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오랫동안 잊혀진 영화의 한 장면처럼 웃음과 친밀감의 순간을 마음속에 되새기며 무슨 일이 있었을지 궁금해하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종종 그녀를 생각했던 것처럼 수지가 자신을 생각한 적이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가 그녀에게 그랬던 것처럼 그녀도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 그의 일부를 품고 있었습니까? 몽상에 잠긴 민호는 새 메시지를 알리는 휴대폰의 부드러운 핑 소리를 거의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화면의 잠금을 해제했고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다. 그리고 거기 스크린의 희미한 빛 속에 그가 다시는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지였습니다. 메시지는 짧았고 웃는 얼굴 이모티콘으로 장식된 간단한 인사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충격은 민호를 속까지 뒤흔들 만큼 강렬했다. 그는 엄지손가락을 답장 버튼 위에 올려놓은 채 잠시 머뭇거렸다. 그녀는 무엇을 원했습니까? 이것은 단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찰나의 순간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이야기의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을까요?
몇 분이 몇 시간으로 이어지자 민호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두려움과 갈망이 그의 내면에서 전쟁을 벌였고 각각 그의 연약한 마음을 지배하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그러나 그 밑에는 희망의 빛, 침묵을 거부하는 가능성의 속삭임이 남아 있었습니다. 결국 민호는 떨리는 손가락을 움직여 대답을 타이핑하며 승리한 것은 호기심이었다. 화면의 문구가 번쩍이자 그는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기회의 시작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지 세상을 사로잡았던 사랑 이야기의 한 장의 끝일 뿐일까요? 오직 시간만이 말해줄 것이다.